일, 이하고 삼 사이에서의 부호가 뭐다 그거는?
넓이.
그렇죠? 넓이죠. 근데 고려하는 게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삼 사이에서의 <laughs> 여러분 그 무리함수인데, 무리함수는 이야기했다시피 크게 일단은 별거 없어요. 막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는 건 아니고 일단은 어 기본적으로 그냥 이런 이야기 해볼까? 내가 관심을 갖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런 거야. 기본적으로 이러한 형태의 무리함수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가져요. 근데 이제, 이제 아주 가끔씩, 아주 가끔씩, 음, 이제 우리가 이러한 형태도 이제 내가 이야기는 해줄 거야. 이야기는 해줄 건데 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원의 일부야. 알았지? 원의 일부고 어, 이게 일단 메인 테마는 아니야. 요게 일단 메인 테마고, 얘를 일단은 결정할 때 어떻게 하냐면 개형과, 그치? 어, 개형을 판단을 할 때가 많은데 이 개형을 판단하는 방식은 이거야. 아, 무리함수는 이차 함수의 역함수다. 이게 일단 기본 컨셉이거든. 물론 이차 함수 중에서 일부이긴 할 거야. 그렇지? 어, 그렇긴 할 텐데 어쨌든 역함수다. 그치? 어, 요게 일단 기본 컨셉인데, 음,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결정짓는 게 대칭성하고 이제 꼭지점. 자, 이 이제 세 가지의 이야기로 일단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하나 이야기를 해볼게. 예를 들어서 내가 y는 x제곱이라는 걸 그릴 거야. y는 x제곱. 근데 지금 보시면 눈치채셨겠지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 대해서만 그릴 거야. 이래야지만 뭐가 존재할 수 있죠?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있어. 아, 그렇고 그럼 이제 내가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건데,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는 건 어떤 의미지? x랑 y를 바꾼다는 거고, 그러면 x는 y제곱인데 어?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는 거 맞죠? x랑 y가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y는 뭐야? y는 루트 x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맞는 거야. 그치? 아, 그러면 내가 모양이 y는 루트 x라는 모양이 요런 모양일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예측되는 거 맞죠? 그치? 아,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y는 루트 x라는 모양을 이렇게 그리겠다는 거야. 알겠지? 교과서에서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치? 그치? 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치? 이제 우리 이렇게 모양을 그릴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대칭성 이야기인데, 대칭성 봐봐.
우리가 아까 보니까 y는 루트 x가 이런 모양이래. 그럼 되게 당연한 이야기 하나 해볼게. Y는 루트 마이너스 x이면 x 대신에 내가 뭘 넣은 거지? 마이너스 x. 그치? y축 대칭이동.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되겠지. 이거 뭐야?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여기 앞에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겠지. 맞아? 그러면 x축 대칭이동. 이렇게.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얘 이렇게 하면 얘는 뭘까요? 음. 어, 이런 상황임을 의미하는 거야. 그치? 그렇죠? 그래서 대칭이동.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꼭지점에 대한 이야기인데 얘는 이제 어떻게 해석하면 되는 거냐면 내가 이제 문제를 보는데 이런 게 있다. 여기 앞에 부호가 있을 수도 있어. 어, 근데 그런 건 뭐 제외하고 일단 어, 얘를 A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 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석할 수 있죠? y는 x를 x축으로 마이너스 a분의 b만큼, 그다음에 y축으로 얼마만큼? 어, c만큼 평행 이동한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알겠지? 기본적인 아이디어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어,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괜찮죠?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어, 이제 이런저런 한번 그래프를 한번 같이 그려볼 거야. 그래서 음, 이 끝이에요. 무리함수. 진짜로 무리함수 이게 끝이에요. 더 이상 내용이 없어요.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고 어, 여기서 이제 조금 조금씩 그냥 이것저것 예시 드는 것 뿐이거든. 물론 이제 우리가 직선과의 이제 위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게 남긴 했는데 무리함수 자체로는 그냥 이게 끝이야. 알았지? 무리함수 자체로는 이게 끝이야. 정말이야. 이게 끝이야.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어요. 하나 이야기를 해보자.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자, 우리끼리 아무거나 하나 그려볼게. 자, 한번 그려보자. 만약에 네가 네가 문제를 푸는데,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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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래프 기형 한번 그려보라고 했다고 해봐. 그럼 이거 어떻게 그리면 돼? 일단 앞에를 마이너스로 묶어요. 이거지. 그럼 생각해봐. 이거 어떻게 그리지? 일단 x 앞에 음수가 있어. x 앞에 음수가 있어.
원래 요게 뭐였죠? y는 루트 x 꼴이지. 이런 거일 거 아니야? x 앞에 마이너스 x니까 뭐야 얘는? y축 대칭 이동이지. 이런 모양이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 여기로 어떻게 하는 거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그래서 꼭지점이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이 콤마 삼이라는 거야. 음, 꼭지점 이 콤마 삼이구나. 일, 이, 일, 이, 삼. 꼭지점 이 콤마 삼이고 그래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 된다는 거야. 안 어렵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음, 하나도 별거 없단 말이야. 그냥 그래프만 잘 그릴 줄 알면 돼. 자, 뭐 다른 것도 하나 그려볼까? 여러 개 한번 그려볼게. 음, 음, 이런, 이런 거 한번 해보자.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삼으로 묶어주고 이거지? 그렇지? 자, 잘 생각해. 머릿속에 생각해봐. 이거, 아이고. 이거 어떤 모양일까? y는 루트 삼 엑스는 요거일 거 아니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거겠지. 그러면 얘 그릴 때 삼분의 이 오고 삼분의 이 오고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야? 앞에 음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야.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아, 진짜 별거 없구나. 쌤이 겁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별거 없다는 거야. 알겠지? 자, 칠십이 쪽 봐봐. 칠십이 쪽. 자, 이번에는 그래프에서 어, 함수를 역으로 해석하는 거 한번 해보자. 아, 진짜 별거 없네. 그러니까 막 여기는 막 너무 어마어마한 생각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럼 생각이 오히려 복잡해져. 머리가 오히려 복잡해져. 내가 아까 말했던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뭐라고? 대칭성하고 꼭지점만 기억하면 모든 것들이 다 해석된다는 거야. 알겠지? 음. 그러니까 원래 뭐든지 그래. 그러니까 원래 뭘 모르는 사람들이 뭔가 되게 엄청나게 이것저것 많이 이야기해 주거든. 물론 나도 가끔 이것저것 이야기해 줄 때가 있긴 한데, 음. 어, 그건 이제 진짜 필요해서 그런 거고, 그렇지? 어, 아주 기본적인 거에 항상 시작하는 거야, 무엇이든. 알겠지? 자, 이제 example 육 번. 여러분들이 진짜 최대한 어차피 여러분 봐봐. 지식이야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어. 그치? 관점을 배워가야 돼. 관점을 최대한. 아, 경길쌤의 관점, 그치? 관점을 배운다. 이게 딱 좋은 거야. 자, 요거 이제 한번 그래프 모양 그리래요. 음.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B랑 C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봐봐. 어, A, 얘는 일단 부호는 결정되어 있지. 이미 뭐지? 양수야 되, 양수야 될까요? 뭐여야 돼요? 얘는 양수야 되겠지. 맞지? Y축 대칭 이동만 되어 있는 느낌이지? 여기마저 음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 어떻게 하면 되냐면 A로 묶고 마이너스로 묶은 다음에 마이너스 이 빼기 일 되면 되는 거 맞지? 이거 맞아요? 어, 끝났어. 그럼 일단 B는 이고요. 어, C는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영 대입할 때 일이거든? 아, 그럼 영 대입해 보시면 A, 얘 루트 이죠. 그럼 A는 뭐가 돼요? 어, 루트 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풀면 된다는 거야. 그치? 어, 특별한 거 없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보자. 아, 진짜 별거 없네. 농담이 아니구나. 여기 이 일. 이렇게. 여기 삼이야. 그럼 얘 어떻게 할 거냐? 봐봐. 확실한 거. X축 대칭 이동했네? X축 대칭 이동했네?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다는 거. 그치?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다는 거야. 이건 확실해. 자, 일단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근데 이게 뭔 마이너스일지는 모르겠어? 그치? 그치? 어, 그치? 어, 그럼 이제 여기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일단 여기 뭐 마이너스 뭐 k 이렇게 해볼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치? k는 양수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x 빼기 이 더하기 일 이렇게 하는 거 맞지? 꼭지점. 근데 삼 영 돼야 되잖아. 삼 대입하면 여기 일이지. 그럼 여기 뭐가 된다? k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지. 맞아요? 쉽죠? 근데 혹시 너무 막 강요하니? 쉽지 않니? 막 이러면서 그건 아니지? 어, 충분히 할 수 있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삼 쪽, 칠십사 쪽을 한번 보자. 자, 여러분, 그 봐봐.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제일 많이 이제 보게 되는 게 이 직선하고 무리함수 간의 위치 관계거든. 그래서 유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유형은 하나는 이제 어, 기울기가 고정되어 있을 때, 기울기 고정. 그럼 이제 y절편을 관찰하면 되거든. 혹은 이제 기울, 혹은 뭐냐면 어, 지나는 한 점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거 항지라고도 하거든. 항상 지난 점이 존재한다. 그러면 얘는 일단 이제 기울기를 관찰하는 건데, 자, 뭐 이게 사실 핵심은 아니고요. 진짜 핵심은 이거야. 내가 어떨 때를 주로 관찰하면 되느냐? 봐봐. 직선이, 이게 핵심이야. 직선이 꼭지점을 지나가는 상황. 지나갈 때. 그치? 이게 일단 관찰의 중심이야. 관찰의 중심. 제일 먼저 관찰하면 된다고. 그치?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직선이 무리함수랑 접할 때. 무리함수랑 접할 때. 그래서 여러분 제곱하고 정리해서 결국에 뭐 하면 되냐? 판별식은 영 쓰면 돼요. 알았지? 제곱해서 정리하고. 알았지? 그래서 크게 상황이 두 가지야. 이게 이제 그나마 좀 캘링 문제로 많이 나왔던 주제거든. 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했어요. 시험, 시험 다가오면 도저히 모르겠으면 두 개 중에 하나가 무조건 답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찍어라. 그러면 팔 할 이상 확률로 맞아요. 알았지? 왜냐면 이게 출제 의도일 수밖에 없거든. 알겠죠? 어, 찍어서라도 맞출 수 있는 방법이고. 자, 이제 한번 이야기해보자. 집합 A는요. Example 팔 번이야. y는 엠엑스 플러스 일이래. 얘 뭐야, 여러분? 어떻게 해석해야 돼? 항상 지나는 점이 영 콤마 일인데 기울기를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y는 루트 이엑스 빼기 삼이 있다네? 음. y는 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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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양수, 양수야. 그치? 양수, 양수니까 이런 모양이고, 자, 루트 이로 묶으면, 아, 어, 이렇게 돼요. 어? 그럼 이게 항상 지나는 점이 뭐야? 이분의 삼 콤마 영. 그치? 어? 이 녀석과의 교점? 음흠. 영 콤마 일? 이거죠? 자, 모르겠으면 무조건 어떤 상황부터 관찰하라고? 꼭지점 지나갈 때. 그다음에 또 어떤, 어떨 때? 이렇게 접할 때. 무조건 이걸 중심으로 관찰하는 거야. 알았지? 그랬을 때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아니라는 건 교점이 존재하면 된다는 거거든. 그럼 실제로 봐봐. 여기랑 여기, 여기랑 여기, 그리고 사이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아, 그러면 이때는 뭐야? 이때의 m의 기울기는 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어디야? 얘는. 어? 얘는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 뭐 해야 되냐면 이렇게 둘이 양변 제곱하고요. n제곱 x제곱 이엠엑스 더하기 일. 자, 정리해야 돼요. 얘 어쩔 수 없어요.
이거거든. 자, 그 다음에 판 to the 별 to the 식을 써야 돼요. 판별식 해야 돼요. 음, 이렇게 해서 풀어야 돼요. 알겠어요? 그럼 해보자. 그러면 m은 삼분의 일이랑 이렇게 했는데 m 당연히 뭐예요, 여러분? 삼분의 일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삼분의 일이야. 근데 얘들아 봐봐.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왜 나왔을까? 갑자기 뜬금없이. 봐봐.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제곱을 하다 보면 이것도 이렇게 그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일도 나오게 돼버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렇지? 그래서 어쨌든 마이너스 일은 일은 아니니까 아, 이렇게 답하시면 될 것 같아. 어렵지 않죠? 자, 또 다른 것도 한번 보자. 그러니까 직선과 무리함수의 관계는 철저하게 뭐야? 꼭지점하고 접하는 상황만 관찰하면 된다. 그게 핵심이야. 얘도 보면 example 구 번 봐봐. y는 루트 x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지, 모양이. 모양 예측하고 그다음에 y는 x 더하기 k인데 기울기가 고정되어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그냥 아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라고. 접할 때랑 요걸 딱 해보라고. 맞지? 그래서 교집합 어, 두 개라고? 그러면 어떨 때야? 여기랑 여기 사이랑 어디 지나갈 때? 요거 지나갈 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어, 접할 때는 하나고 판별식 쓰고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 할 수 있겠지? 어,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을게요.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으이씨.